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폭락 이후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가가 연이어서 지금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보니까 스태그플레이션 공포, 네, 경기 침체 속에 물가만 상승하는 이 현상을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디플레이션은 물, 어, 경기도 침체하고 물가도 하락하는 것을 디플레이션이라고 그러고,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인플레긴 인플레인데 경기는 침체, 침체를 하면서 물가만 상승하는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코스피가 또 삼천선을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천선에 지금 턱걸이를 하고 있는 모습, 삼천십구 점 일팔 포인트. 예, 코스, 저 코스닥은, 아, 백 포인트가, 아, 네, 천 포인트가 붕괴를 해버렸죠. 네, 그래서 지금 원화값도 지금 보니까 유에스디하고 지금 원화, 원화 대비 달러, 달러 대비 원화 보니까 뭐 천백팔십팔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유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동산 시장과의 연관도 여러분들이 유심히 잘 보셔야 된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네. 과연 주가가 폭락할 때 역사적으로 부동산도 폭락을 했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네, 여기 대표적인 구간이 최근 같은 경우는 여기가 있죠. 네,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 주가가 대폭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집값은 상승을 했죠. 네, 이 왜 그렇습니까? 주가와 집값은, 부동산 값은 항상 같이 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주식이라든가 이 주가는 업황이 가장 중요합니다. 업황. 네, 업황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 시황이죠. 그 다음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네, 화폐 가치입니다. 화폐 가치. 화폐 통화량이 늘어나게 되면은 무조건 집값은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업황과 시황이 가장 중요한데, 우리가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떤 뭐 이디오피아라고 합시다. 이 조그만 나라가 있어요. 이 나라에서는 커피만 지금 재배를 해서 생산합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아무리, 어, 통화량을 늘리고 그리고 양적 완화를 해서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고 해서 주가가 오르진 않습니다. 왜 안 오릅니까? 커피라는 업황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커피의 업황이 너무 안 좋아요. 그럼 당연히 어떻게 했습니까? 커피를 재배하는 이런 기업들이 주가가 당연히 하락하게 되겠죠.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볼 때 화폐 가치 하락은 주식시장에도 어느 정도 연관을 받지만, 우리가 그 중에서도 화폐 가치 하락보다는 업황, 개별적인 업황이라든가 시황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국적으로는 우리는 막 반도체 시황이 굉장히 업황이 중요하고, 그리고 자동차 이런 업황이 굉장히 중요했죠. 아무리 화폐 공급이 늘어나고 화폐 가치가 하락한다고 해서 이런 반도체를 제자, 제조하는 회사들이라든가 자동차를 제조하는 회사들의 업황이 나쁘면은 주가는 떨어지게 있고 전체 시장은 어떻습니까? 똑같이 떨어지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화폐 가치보다는 업황과 시장이 중요하고, 그리고 부동산 시장은 화폐 가치의 하락이 중요하다. 화폐 가치의 공급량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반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구간대로 보시기 바랍니다. 주가는 크게 못 오르고 결국에는 주가는 하락을 했죠. 이, 이까지 기간 동안. 그런데 이 이천십이 년도부터 지금 뭐 전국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서울은 바닥을 찍고 극점직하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때 만약에 가장 좋은 게 무엇이냐면은 부동산입니다. 네. 가장 좋은 여러분들이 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주택이고, 그 다음 땅, 그 다음 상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네, 이 부분을 또 생각해야 되는데 어떤 부분이냐? 아니, 주가가 떨어질 때도 부동산 떨어지는, 같이 떨어지는 국면들이 있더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일찍이 봤, 봤습니다. 이 국면들을. 우리가 대공황 때입니다. 천구백이십구 년도. 이때가 언제입니까? 이십구 년도부터 한 육, 칠 년 정도 우리가 대공황기를 겪었습니다. 이때는 주가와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함께 떨어졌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또 특이한 경우가 이 경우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여러분들 천구백칠십 년대는 중요한 사건들이 있었죠. 네, 어떤 사건들입니까? 네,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오일 쇼크예요. 오일 쇼크가 나타났던 곳이 일, 이 차 오일 쇼크가 천구백칠십 년도인데 이때는 특이한 경우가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경우가 나타났습니까? 주가는 폭락하는데, 네, 주가는 폭락을 하는데, 이 글자가 좀 잘 안 써지네요. 주가는 폭락하는데 부동산은 폭등을 해버렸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됐습니까? 네, 여기서 보시니까 이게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경기는 침체합니다. 왜 경기가 침체하게 됐습니까? 오일 쇼크라는 오일 가격이 오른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뭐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네, 비용이 올라가니까 전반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나타나는데 그 비용 인상에 따라서 오일 쇼크에 따라서 경기는 침체하게 되고, 근데 여기서는 반사적으로 부동산이 대폭등하는 시기가 되어버렸다. 그래서 이 인플레이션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뭐 공급이 부족한 인플레이션도 있고 수요가 견인하는 인플레이션도 있고, 그리고 비용의 인상을 따라서 올라가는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도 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이런 오일 쇼크가 등장하면서 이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거를 전 세계적으로 처음 받게 됩니다. 처음 보는 현상이에요. 아니, 경기가 침체하면 침체한다는 거지 왜 부동산 가격이라든가 의식주로 필요한 이 공산품 가격, 왜 물가는 올라가냐 이겁니다. 이게 설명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구 년도, 천구백이십구 년도 대공황 이후 때부터 우리는 수정자본주의 체제를 갖게 되는데, 이 수정자본주의 체제의 가장 중요한 요건이, 요인이 뭡니까? 정부의 시장의 적극적 개입입니다. 이것이 바로 수정자본주의 체제죠. 그런데 이 오일 쇼크를 겪고 나니까 수정저, 수정자본주의 체제라는 정부의 적극적 시장 개입을 통해서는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아니, 정부의 시-, 적극적 시장 개입을 통해서 이 상황들을 해결하려고 돈을 더 풀면 풀수록 어떻게 됩니까? 경기 자체가 회복이 안 되고 주가만, 주가는 하락을 하고 부동산 가격이라든가 이 생필품 가격, 공산품 가격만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라면 값 올라가고 짜장면 값만 올라가는 겁니다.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나타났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신자유주의. 케인즈를 비롯한 우리가 수정자본주의 체제에서 신자유주의라는 이 하이에크를 중심으로 한 신자유주의가 이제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이 신자유주의 체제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작은 정부예요. 정부의 시장의 개입을 축, 아, 수축을 하자, 축소를 하자, 이 개념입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나타난, 나타났던 것이 우리가 보시면 천구백구십구 년도, 천구백구십팔 년도 이때 보시면 아이엠에프 때입니다. 네, 아이엠에프. 이 아이엠에프도 특이한 게 무엇입니까? 네, 아이엠에프가 글자 잘 안 써지는데 아이엠에프는 주가와 부동산이 같이 하락을 했죠. 네, 같이 하락했고 이십구 년도도 마찬가지로 같이 하락했고 아이엠에프도 같이 하락했고, 그리고 금융위기 때입니다. 네, 이 글자가 잘 안 써지네요. 금융위기 때도 보시면은, 네, 금융위기 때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 주가와 부동산이 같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시면은 주가와 부동산이 같이 하락한 시기가 굉장히 짧고 굉장히 특이한 구간에서만 나타난다는 겁니다. 굉장히 흡-, 흡수한, 이게 굉장히 희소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대부분에 보시면은 주가와 부동산은 큰 상관관계가 없었습니다. 네, 베타 계수가 일에 근접하지 않습니다. 네, 영 점 오 정도에서 뭐 한 뭐 영 점 칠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네, 아예 연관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영에 가깝지는 않습니다. 베타 계수가. 그래서 상관관계라는 이 베타 계수는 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가와 부동산이 같이 하락했던 시기는 대공황기 이십구 년도 이후부터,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도 아이엠에프 때, 그리고 금융위기, 금융위기 때 이천팔 년 그 세 국면을 빼고는 같이 연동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보시면은 또 연결해서 보시면은 그 이 지금 비용 인상 인플레죠. 그래서 물류 가격 인상에 따라서 물류의 어떤 타격을 받아서 발생하는 인플레이션인데, 자동차 직격탄, 현대차, 기아차 뭐 수출 내려앉아서 지금 자동차를 중심으로 해서 가장 많이, 예, 물류 대란 뭐 인플레이션 이렇게 봐야 됩니까? 좀 이 현상을 인류가 최초로 맞이하게 되는데, 반도체가 없어가지고 자동차를 생산하지 못하니까 여기서 지금 물류가 지금 대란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자동차 업종들이 가장 많이 타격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자동차 업종으로 인해서 다 전이가 되죠. 업황 자체가 다 안 좋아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반도체 없어서 차 못 만들어. 미국도 삼 분기 자동차 판매 십사 십삼 퍼센트나 뚝 떨어졌다. 그리고, 그리고 십 년 내에 가장 적게 팔린 듯하다. 그리고 전 세계 공급망, 공급 불안, 공급망 불안, 인플레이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경기는 안 좋은데 물가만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가만. 네, 의식주. 특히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의식주죠. 네. 그리고 라면값, 뭐 팬티값, 집값, 이것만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경기와 상관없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아 그때 팔았어야 하나. 코스피 삼천도 불안하다. 동학개미 대응 전략. 이거 대응 전략을 제가 미리 일월 달에 다 말씀드렸습니다. 정답지 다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날 말씀드렸잖아요. 이날, 요날. 요 날이 최고치를 찍는 이 날이 되기 전에 삼성전자 최고가를 찍을 거다. 예, 그 주가도 당분간 최고가를 찍을 것이라고 다 말씀드렸죠. 일월 며칠입니까? 이 날짜가. 제가 한번 볼까요? 일월, 일월, 일월 월요일인데 일월 십일일입니까? 그래서 제가 이날 유튜브 여러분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금요일, 토요일, 예, 일요일 삼 일 동안 연속적으로 특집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무조건 다 틀어라. 그래서 이때 전략이 무엇입니까? 다시 한 번 더 이거 전고점을 갱신할 수는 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어, 증권계좌 폐쇄시켜라고 했습니다. 이 폐쇄시켜서 어디에서 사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네. 제가 딱 말씀드렸죠. 그래서 뭐 추세선을 딱 끊는다고 그런다면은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요 정도 선을 하고 지금 보시면은 요 정도 선. 여기 부근에서의 어떤 요, 요 사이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요 사이. 그래서 이전에 만들었던 요 고가 있죠. 이 고가는 반드시 깨집니다. 이 고가를 깨야지 이 고점을 다시 크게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크게. 그럼 여기서도 다시 신고가를 갱신하지 못하냐? 그건 아닙니다. 왜? 이까지 내려오는 기간이 상당히 걸립니다. 이게 하루 이틀 만에 내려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시간적으로 상당히 오래 걸린다고 제가 다 말씀드렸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가 매물대죠. 여기가 매물대입니다. 여기도 매물대고요. 예, 그래서 이 국면에, 이 두 군데에서 국면에서는 만약에 벗어난다 그런다면은 크게 용수철로 반등할 수 있는 시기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정한 국면에 매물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밑에도 매물대 있고 밑에도 아마 매물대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국면을 살짝 올랐다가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가 하락할 때 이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매물대가 있으면은 여기를 지지를 하고 올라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거쳐가지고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예, 반등을 정말 세게 가려면 이걸 깼다가 올라갑니다. 이 매물대를 깼다가. 그래서 저는 이 매물대가 보시면은 뭐 한 이천백에서 이천삼백 포인트 요 사이가 저는 핵심적인 매수 타켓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국면을 제가 말씀드린 것이 여러분들이 이 국면에서 계속, 다시 한번 깨끗하게 보겠습니다. 이 국면에서 계속 치고박다가 정말 필요한 여러분들이 총알이 있어야 될 이 시기에 사질 못하는 거예요. 왜? 여기서 돈이 하락하면서 이거 막 장난을 막 치겠죠. 이러다가 여기서 내려오는 과정 속에 돈 다 깨집니다. 깡통돼요. 돈이 깡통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국면에서 어 지금 이 삼성전자 최고치 찍는 날, 이날 바로 전날 금요일하고 토요일, 일요일, 그 다음날이 월요일이었거든요. 그래서 특집 방송을 해서 알려드렸고, 그리고 이날입니다. 이 최저치 찍은 날, 이날을 여기서는 무조건 사야 된다고 그랬죠. 매수하라. 예. 이날 특집 방송을 했죠. 종가 끝나고 나서. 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사라. 여기서는 바보도 먹는다. 공포에 지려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무조건 사야지 크게 먹는다. 그리고 여기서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백 퍼센트 이내 수익에서는 팔지 마라. 네. 그래서 최소한 이백 퍼센트 이상 끌고 가라. 그렇게 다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추천했던 종목은 엘지전자죠. 엘지전자하고 뭐 다른 종목이 있습니다. 화학 종목하고 여러분들 뭐 수많은 종목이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서는 삼계산 삼천이 걸리냐 안 걸리냐에 따라서 급등한다. 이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은 세 번째 고점을 맞고 떨어지냐, 세 번째 고점을 형성하지 못하고 돌파할 것이냐, 거기에 따라서 크게 급등한다. 이렇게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거는 투자자산 시장, 자산시장에서 주식과 부동산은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 잔파동만 계속 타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잔파동. 여기서 보시면은 이런 잔파동이 사실은 큰 의미가 없거든요. 요 잔파동이 의미 없어요. 이런 거. 이거 타려고 하다가 여러분들을 다 돈 다 잃습니다. 네, 그래서 주식과 부동산은 큰 타이밍이 옵니다. 꼭. 십 년에 한 세 번 정도는요, 여러분들 큰 타이밍이 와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큰 돈을 버는 기회를 줍니다. 십 년에. 그런데 이거를 기다리지 못하는 겁니다. 기다리질. 그래서 이 국면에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잘한다. 이 어떻게 하면 투자를 잘할 수 있습니까? 내가 가장 유리할 때만 투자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 내가 불리할 때까지 투자를 계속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홀짝 게임에서 무조건 지게 돼 있습니다. 평균에 회귀하게 되고 평균에 수렴하게 돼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평균에 수렴하거나 회귀하지 않습니다. 돈을 다 잃어요. 왜 그렇습니까? 거래 비용이 발생하게 되죠. 잃을 때는 내야 될 게 많고 내가 지더라도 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심리가 그렇게 장이 좋을 때, 장이 이렇게 divergence로 반전할 때가 아니면 심리가 버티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한테 뭐 다 언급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동학개미 전략 이거는 뭐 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다 여러분들한테 정답지 다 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집값 계속 오른다, 내 집 마련 서둘러라, 이런 조언 자체도 저는 맞지 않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양극화 시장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우리가 이전에 보셨던 지금은 비용 인상이죠. 뭐 물류 대란, 뭐 인플레이션, 뭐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치게 되면은 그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네, 당연히 경기를 침체하고 물가는 상승하는데 어떻게 해서 물가가 상승하는 겁니다. 어떻게 왜 경기는 침체하는데 물가만 올라갔냐 이겁니다. 지금 코로나 터지고 난 이후부터는 계속 스태그플레이션이에요. 크게 보시면은. 그런데 지금 나타나는 물류 대란으로 인한 이 스태그플레이션이라든가 아니면 비용 인상으로 인한 스태그플레이션하고 이전에 우리가 초창기 때 받았던 우리가 뭐 코로나 발생으로 인한 경기 침체 속에 나타나는 스태그플레이션하고는 조금 성격이 다릅니다. 그때는 양적 완화가 무제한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보시면 주가는 떨어지는데 물가는 오르긴 올라요. 그런데 그 이유가 화폐 가치의 총량이 늘어나는 효과는 그다지 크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전략을 어떻게 짜냐면은 무작정 눈높이 낮춰서라도 집을 사야 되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여기서는 무조건 다음 순서가 실적 장세, 양적 장세에서 우리는 실적 장세, 실력 장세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부동산에서. 그래서 이거는 입지적으로 갑니다. 이제 이후부터는. 그래서 양적 완화라는 총통화, 총의 유동성이 사실은 물가는 올라가지만 이 유동성은 사실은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 유동성이 집중적으로 가는 곳이 어디겠습니까? 결국에는 입지라는 얘기죠. 네, 여러분들 이 부분을 여러분 잘 보시기 바라고 투자 전략을 세우시는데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